거문도 택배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.
시골 택배 언박싱인가? <laughs>
그렇죠? 자, 둥둥 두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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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둥.
휘하가 좋아하던 노래. 뚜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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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둔.
여러분, 거문도를 아십니까?
거문도 이제 역사부터 시작하는 거야? <laughs> 짜잔!
이건 뭐야?
녹두.
이건 어디에 어떻게 먹는 거야?
그냥 녹두 주고 밥에다 넣어서 먹어.
네?
녹두 밥에다 먹어.
<laughs> 그거 어머니가 기르신 거야?
엄마가 해서 직접 보내준 거야.
아, 어머니한테 여쭤봐야겠네. 어떻게 먹는 거야?
어제 좋다 그랬었는데 까먹었어. 난 직접 키운 수박.
우와, 수박 봐. 휘하야, 수박! 할머니가 키운 거 일로 와봐.
일로 와봐.
우와, 휘하야, 할머니가 수박 보내줬어. 휘하 얼굴만 해.
휘하 얼굴만 해. 여기 서봐.
아, 차가워? 휘하 여기 서봐봐.
휘하 여기 서봐.
자. <laughs> 밥 먹고 먹자?
<laughs> 이렇게 밥 먹고.
네.
밥 먹고 휘하 거 줄게. 이 다음 거.
아니.
아니야?
뭘까?
뭔 병이지? 아, 참외. 이건 뭘까?
걔도 참외 아닐까?
호박?
호박이다.
이 휘하 좋아하는 호박이다.
뭔데, 뭔데, 뭔데? 우와, 이게 뭔지 아십니까?
생선.
생선, 맞아.
돌돔이다.
돌돔이대. 돌돔이가 왔어요.
야, 이거 돌돔을 구워 먹기 너무 아까운데?
그럼 어떻게 먹어야 돼?
쪄 먹어.
구워 먹거나 쪄 먹거나 똑같은 거 아니야?
모기기.
그렇긴 한데.
물고기 맞아.
물고기, 우와, 엄청 맛있겠다 이거.
우와. 뜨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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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드.
아빠 손질해서 구워줄게.
꼬리까지 제대로는 못 쟀지만 지금
대략 30cm 이상이네.
30, 한 1cm 되는 것 같은데?
이제 휘하 거 조금 떼어내고 양념을 부어서 먹을 거야.
어머님, 아버님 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먹겠습니다.
예, 맛있게 먹겠습니다.
물었어.
물었어? 물고기 똑같네? 희야, 할머니, 할아버지 잘 먹겠습니다.
물었어.
오늘도 거문도에서 택배가 또 왔습니다. 오늘은 뭘까? 꼭 택배를 이렇게 뜯어야만 하나요? <laughs>
돔도 있네.
오, 눈!
눈, 돔이 6마리? 튀김용 새우도 해서 보내셨네.
아,
와.
우와.
와.
휘하가 튀김 좋아하는데.
여기는 구이용 먹어야 되니까 요걸로 먹을까, 요걸로 먹을까?
구이용 새우, 돔.
얘는 좀 까맣고 얘는 좀 더 안 까매.
아무거나 상관없을 것 같아.
보관하기는 내가 나을 것 같아.
응. 이렇게 행복한 토요일 밤을 보냅니다. 안녕.